두 단어 두 문장 광속암기 148의 첫 번째 단어 쉬운 단어 응용해 볼게요.
Dam.
소양강댐, 뭐 청평댐 할 때 그 물 담아두는 댐입니다. 자, 이 댐 뒤에다가 P만 붙여볼까요? 그러면은
Damp. Damp.
축축한 습기 있는 그 뜻이에요. 자, dam, damp 이렇게 외워보겠습니다. 댐 근처는 축축하겠죠. 물이 많잖아요. 댐 근처는 물이 많기 때문에 축축하다. 댐 근처는 damp하다. Dam, damp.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어 문장 만들어 볼까요? 비가 내려서 땅이 축축했다.
The ground was damp from the rain. The ground was damp from the rain.
그 다음 단어입니다.
Jeer. Jeer.
조롱하다, 야유하다는 뜻이에요. 발음 활용해 볼게요. 발음이 jeer. 자, 이 jeer는 뭐 지어내다 할 때 jeer 생각해 보겠습니다. 야, 그건 지어낸 이야기야. 야, 그건 지어낸 가짜뉴스야. 라고 조롱하다. 지어낸 이야기라고 jeer하다. 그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어 문장이요. 내가 실수했을 때 그들은 조롱했다.
They jeered when I made a mistake. They jeered when I made a mistake.